다음 편은 요르, 요르단이었나요?
시리아.
네, 성아형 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
성아형티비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 성아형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시리아 지난 시간엔 이제 하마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네네.
그러면서 하마가 그 하상무역의 아주 중요한 도시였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네네. 네.
이번 시간엔 어디로 갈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가리트라고 하는 곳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가리트는 현재 지명에도 우가리트라는 지명은 없고요. 성경에도 우가리트는 나와 있지 않아요.
음.
근데 우리가 현재 시리아의 어떤 지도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라타키아라고 하는 항구 도시 보이죠? 자, 라타키아라고 하는 장소 보일 거예요. 자, 거기가 바로 어디냐면은 예전에 우가리트 지역입니다. 자, 그러니까 항구 도시예요.
어.
항구 도시니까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그 앞에 있는 그 지중해에 접한 지역과 많은 어떤 그 무역을 할 것 아닙니까?
음, 네.
근데 어떤 무역을 주로 했었었냐면은 그 앞에 키프로스 구브로가 있습니다. 그 구브로에는 구리가 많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구리는 정말로 요즘도 비싼 어떤 광물이잖아요.
네.
그것을 수입해다가 그것을 또 다시 비싸게 파는 거죠. 자, 그런 어떤 그 중개 무역을 통해 가지고선 굉장히 발전했던 장소가 바로 이곳 우가리트였었는데 이곳을 뭐라 부르냐면 라스 샤무라라고 부르고 있어요.
어. 음.
그러니까 라스 하게 되면은 언덕이라는 소리고 샤무라 하게 되면은 어, 샤무라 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샤무라 꽃이 핀 언덕이다라는 어떤 소리예요. 자, 근데 라스 샤무라 하게 되면 우리 목사님 다 아실 거예요. 라스 샤무라 문서 이런 거 우리 구약 시간에 배웠던 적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우가리트에서 발견되었던 이 문서들이 굉장히 구약 연구하는데 중요한 어떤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자, 바로 이제 라스 샤무라 문서에서 이것이 굉장히 유명한 어떤 문서로서 남아 있는데 그 라스 샤무라가 바로 우가리트라고 하는 곳의 이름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어, 그러니까 저희가 신학을 공부할 때 나오는 우가릿 문서랑 그럼 라스샴라 문서랑 똑같은 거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름이 그렇군요.
네.
어, 그러면 어, 이 우가릿이 또 어떻게 발굴이 됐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해요.
네네. 자, 일단 사람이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한 도시가 있습니다. 도시가 망했어요. 망하게 되면은 어, 되게 도시를 뿌리채 뽑고 다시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흙을 덮은 다음에 그 이전 도시의 기초 위에다가 그냥 또 대충 또 이걸 집을 짓는 거예요.
음, 네.
또 그 도시가 망하게 되면은 또 도시가 겹겹이 쌓여지면서, 자, 지층이 쌓여지면서 그 위에다 또 그 집을 짓고 이제 도시를 발전시킨 경우가 많이 있었었잖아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여인이 여기서 밭이었었어요. 그 밭을 메고 있는데 갑자기 밭이 푹 꺼진 거예요.
음,
꺼진 걸 봤더니 그 밑이 무덤인 거예요.
그 밑에 부장품들이 발견된 거예요.
오.
일단 뭐 부장품들이 뭐 있는 것보다 밭이 꺼져서 봤더니 갑자기 거기서 무덤 같은 게 나오고 그러니까 무섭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어떻게 하냐면 그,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프랑스 사람들한테 그 신고를 하게 됩니다.
음.
이런 일이 있었었다 얘기를 하게 됐던 것이죠. 그랬더니 프랑스에서 어, 여기가 범상치 않은 장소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클로드 셰페르라고 하는 어, 굉장히 아주 그 당시에 최고의 고고학자가 여기 투입이 돼요.
어.
투입이 돼서 살펴봤더니 어, 여기는 무덤 정도가 아니라 거대한 도시가 있었던 장소이다라는 거예요.
어.
거대한 도시가 있었고 그 도시를 하나하나 다 발굴해 봤습니다. 굉장히 넓게 발굴했거든요. 자, 넓은 지역을 발굴해 봤더니 어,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었던 라스샤무라 우가릿이라고 하는 장소이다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음.
자, 그리고 그 안에서 저희들이 뭐 이것을 발굴해 봤었을 때 많은 토판 문서들이 발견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라스샤무라 문서였던 것이고요.
음.
또 그 바알과 관련되어져 있는 또는 종교와 관련되어져 있는 많은 유물들이 발견된 거예요.
음.
그 유물들이 발견되니까 그걸 다 어디로 가져갔을까요?
박물관으로 가져갔겠죠.
그렇죠. 박물관을 가져갔는데 어, 시리아 박물관을 가져갔을까요? 프랑스 박물관을 가져갔을까요?
아, 프랑스로 갔겠죠, 또.
어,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laughs>
그게 약자의 서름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바로 그것들을 그대로 가져다가 루브르 박물관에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루브르 박물관에서 있다라고 하고 있는 바알이 삼지창 등 모습, 그 석비라든지요, 아니면 어떤 조그마한 어떤 그런 간의 신상 형태로 있는 바알의 모습이나 소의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여기서 많이 발굴이 되었었고, 그것이 이제 루브르 박물관에 가서 이제 전시되고 있는 중이죠.
음. 네.
그리고 여기서 발굴됐던 어떤 것들이 지금 다마스커스 박물관에도 있습니다. 그 우리가 다마스커스 박물관 다룰 때 얘기했었던 좀 약간 뭐 조그만한, 그렇지만 그들은 뭐라고 주장하냐면 이게 최초의 바알 신상이라고 주장하는 바로 그 바알 신, 그 약간 좀 많이 상처 입은 수-, 송아지, 이런 모습들은 가지고선 어, 프랑스 사람들이 가지고 남은 <laughs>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들은 다마스커스 박물관에 그 발굴되어 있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서 유물들이 나와 있고요. 그렇지만 그 터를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 터를 한번 쫙 살펴봤더니 어떤 터가 남아 있었냐면요, 거기에 왕궁터가 남아 있습니다. 우가릿이 그래도 구리 수출하고 구리, 구리 수입하고 그걸 파는 어떤 장소이기 때문에 큰 도시였었잖아요.
오. 네. 음.
그러니까 왕궁터가 커다랗게 남아 있고요. 또 이곳이 뭐냐면 여기서 바알 신이 바로 여기서 생겨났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바알 신전의 모습도 여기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무너졌지만 바알 신전 터도 남아 있고요. 또 바알 신전이 있으면 제사장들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제사장들의 어떤 그런 집무실이나 아니면 그들의 대기실 같은 장소도 현재 남아 있고요. 그래서 바로 이런 장소들이 현재까지 남아있으면서 고대 문명의 위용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 것, 이곳 라스샤무라 우가릿의 모습인데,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발굴되었었던 어떤 문서들이 있잖아요.
네.
그 문서들은 어, 셈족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음.
히브리어도 셈족어이잖아요.
네.
서로 유사해요.
오.
그런데 달라요. 그러니까 비교 셈족어를 통해 가지고서 연구하기 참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썼던 기록들을 봤더니, 자, 어떻게 됩니까? 구약의 종교 생활이나 아니면 구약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비교가 될 만한 어, 그 열쇠를 풀 만한 내용들이 많이 나타나 있다는 겁니다.
음.
한 예를 들어서 바알 신화가 등장하고 있고요. 또 바알 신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바알 신을 다 부수자, 바알은 나쁜 거다라고만 얘기했지 바알이 뭔지 모르잖아요.
어. 네.
근데 바알이 뭔지 알게 됐다는 거예요. 알고 났더니 우리가 구약에서 봤던 그 바알과 같이 어, 뭐 한마디로 허접한 신이 아니었었다는 거예요.
음. 음.
무시무시한 신이었었다. 그리고 대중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사람들의 충성도가 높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정말 대중적으로 넓고 깊게 섬길 수밖에 없는 그런 신이 바로 바알 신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됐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바알신과 맞섰던 선지자들 얼마나 외롭고 힘든 투쟁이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싸움을 기록한 것이 바로 구약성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선지자를 존경해야 되고, 우리 시절에도 어, 바알과 같이 우리 기복주의나 아니면 이런 맘모니즘이 퍼져 있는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정말 선지자의 정신을 가지고 맞서 싸워야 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바로 이 우가리트에서 한번 깨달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이 바알신의 본산지였던 이 우가릿에는 우리가 성경에 알고 있는 민족 중에 어떤 민족들이 또 이곳에 살고 있었을까요?
어, 이 지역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페니키가 있었던 지역 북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페니키아 지역 해양 민족들이 주로 이제 살고 있었던 어떤 장소였었다라고 얘기하고 있, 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 두로 지역, 시돈 지역도 가셨고, 그리고 또 거기도 굉장히 바알이 많이 있었었잖아요.
음, 네.
우상도 많이 섬겼고요. 근데 그 원산지는 조금 더 북쪽에 있는 바로 이곳 우가릿이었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그 발원이 되었던 바알신이 어떻게 됐었냐면은 전체적인 근동 지역이죠. 그러니까 근동 지역에 쫙 퍼져 있었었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바알이라는 이름도 있겠지만 신이 이름만 달랐지 비슷한 어떤 경향을 가진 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한마디로 사람들은 복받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 복받기를 바라는 사람들한테 이런 신들은 어쨌든 독버섯처럼 퍼져나갈 수밖에 없었고, 또 뭐 그 절대로 멸종되지 않고요.
음,
오늘날까지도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활개치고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바알신과 아주 고독하고 치열한 싸움을 계속 싸워야 된다라는 것, 이것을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음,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백전백승이다라는 말처럼 이 우가릿에 와서 좀 많은 것을 생각해 보게 되네요.
음, 맞아요. 네네. 근데 결코 만만한 신은 아니라는 거예요.
음, 맞아요.
자, 신은 없다라고 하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음,
자, 그러니까 결코 만만치 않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요소를 다 가지고 있어요. 자, 뭐 그럴 수밖에 없지 않나요? 자, 여기서 이제 예배 드리는 걸 봤더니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면은 뭐 이스라엘 사람들은 먹는 것, 예전 사람들은 먹는 것이 굉장히 좀 빈약했었고요.
음.
고기 먹는다는 거 굉장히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바알의 어떤 그런 종교 행사가 오게 되면 그냥 먹이는 거예요.
아.
고기다, 술이다, 뭐 다 먹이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 뭐 있냐라는 거야. 다 즐거운 것이 최고다.
음.
바알에게만 와라. 다 즐겁다라면서 즐기는 것을 가리킵니다. 즐기는 것을 가리키고 또 뭘 하냐면은 맨 마지막에는 먹고 마시고 즐기고 정말 인생 아무 걱정 없이 어, 놀다 가면서 맨 마지막에는 성적 쾌락까지도 즐기게 하는, 그러니까 또 다산을 강조하는 이런 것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산다라고 하게 되면 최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음.
어, 너희들 나를 따르려고 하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라는 우리 기독교와 아니면 여호와의 종교도 그렇잖아요.
음.
광야에서 고생한 어떤 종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종교가 맞서 싸우기에는 굉장히 한마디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더 너무 더 갖췄다라는 것이겠죠.
네. 어, 그러면 이, 이 우가릿에서 아까 전에 라스샴라 문서들이 많이 발견됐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이 문서에는 어떤, 주로 이제 그런 바알 신이나 신들에 대한 내용이 많이 적혀 있겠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잠깐 신들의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이것을 신화의 형태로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라스샤무라에서 발견됐던 이 신화에서 묵시 문서가 영향을 받은 것 아니냐, 우리 성경에 바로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음.
극히 일부의 학자이긴 하지만요. 그러니까 어쨌든 거기에서 가나안의 어떤 신화적 배경으로 해서 갑자기 천둥이 치고 천둥이 치는 가운데서 신이 등장하고 뭐 이런 어떤 내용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욥기 같은 데 보더라도 어떻게 돼 있습니까? 천둥이 치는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하시고 뭐 이렇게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음, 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구약 성서에서 어, 이런 것들을 영향받은 것 아니냐라는 어떤 주장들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뭐 관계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정신까지 영향받지는 않았겠죠.
음,
자, 그러니까 그 관계를 연구할 때 아니면 주변의 어떤 비교 셈적, 언어 셈적 문학을 연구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구약 성서의 비밀을 아는데 굉장히 더 도움이 될 건 확실하잖아요.
음.
자, 그랬을 때 라시아무라 문서의 연구가 어, 구약 성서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네. 그럼 현재는 어떤가요?
자, 현재의 어떤 그 우가리트도 마찬가지로 이 사진을 봐서 알겠지만 원래 황폐한 모습이잖아요.
음,
제가 바라는 것은 뭐냐면 여기다가 좀 이정표도 좀 깨끗이 좀 세워놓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갈 수 있게끔 뭐 아마도 바신전이라고 쓴 어떤 팻말도 보게 되면은 다 나- 녹이 슬어 있고 이러잖아요.
음,
자, 여기를 잘 좀 가꾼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람도 많이 올 수 있고 또 여기서 저희들이 굉장히 어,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많은 것들을 이 가나안 문화에 대해서 볼 수 있는 어떤 그 아주 좋은 어떤 발굴지인데 아, 너무도 황폐해 있고요.
음.
그리고 현재도 그대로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좀 그게 많이 아쉽습니다. 아쉬워서 자, 이건 뭐 다른 거 없이, 없이 시리아가 빨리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좀 어느 정도 좀 경제적으로 발전이 돼가지고서 이런 것도 신경 쓸 수 있을 있는 어떤 상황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도 예전에 못 살 때는 뭐 주변에 어떤 다른 문화나 문화 유적들 이런 거 신경 못 썼었잖아요.
그렇죠. 네.
먹고 살기에 급급해가지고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이제 삶을 영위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굉장히 우린 잘 갖고 놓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시리아도 바로 그런 길을 걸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시리아 지역에 있는 우가릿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어디로 갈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저희들이 한 군데 또 중요한 그 도시가 또 남아 있습니다. 어떤 도시냐면은 성서의 많은 토판 문서가 발견돼서 성서의 그 비밀을 또 알 수 있게 해줬던 장소가 어디냐면 에블라라고 하는 장소이거든요.
음, 네.
자, 그러니까 에블라라고 하는 장소를 저희들이 살펴보고요. 또 에블라와 더불어서 어디까지 갈 거냐면은 어, 마룰라라고 하는 장소는 굉장히 또 아직까지도 아람어를 통용어로 쓰고 있는 장소이거든요.
오.
자, 그곳에서 이제 그곳에 남아있는 기독교 유적들까지 저희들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엔 에블라 그리고 마룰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